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만 골라 골라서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프랭크입니다. 색감이 지금 너무 예쁘게 지금 물이 들어 있고요. 굉장히 이렇게 멋져 보입니다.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홍상생솔입니다. 색감도 예쁘고 지금 포즈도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골드스톤입니다. 연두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머리, 어, 물이 들어 있고요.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습니다. 자구가 지금 한 개, 두 개 하고 뒤편에 한 개 하고 전체 세 개가 자구가 달려 있고요. 전체 모습이 이렇습니다. 큰 얼굴 크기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멋진 이런 포즈를 하고 있어요. 이만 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또 여기는 큰 얼굴 하나에 옆에 자구가 한 개하고 또 밑에서 또 빼꼼이 하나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자구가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 한 개하고 또 여기 한 개하고 전체 자구가 다섯 개 달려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삼만 원입니다. 원종 모닝라이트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어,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어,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딥레드입니다. 전체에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입니다. 지금도 하루하루가 다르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두 이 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천 원입니다. 먼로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 군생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도 있고요. 십 센티미터는 조금 넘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엘리사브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요. 또 군생도 이렇게 있고 크기는 팔 내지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후레뇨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잎장이 통통한 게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좀 얼굴이 큼직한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박그림입니다. 잎장이 위로 이렇게 치키 세우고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물이 조금 덜 들면서 약간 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만 원입니다. 사에파가 꽃이 활짝 폈습니다. 한 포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도 이런 게 다 지금 꽃망우리를 맺은 겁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삼천 원입니다. 개마옥입니다. 목대는 이 정도 굵기가 되고요. 옆에 자구가 이런 모습으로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목대가 꽤 굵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어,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해오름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육천 원입니다. 허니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게 나옵니다. 팔천 원입니다. 아레나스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굵게 되어 있고요. 연두빛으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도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목대가 굉장히 이렇게 굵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두 외두로 되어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흑장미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 십 센티미터는 좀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천국의 계단입니다. 색감이 핑크빛으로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어, 음, 목대는 이렇게 갈지자로 생긴 이런 품종이고요. 한 포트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두 포트를 합식을 하면은 풍성하게 좀 더 풍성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홍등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전체 크기는 십삼 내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예쁘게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이 센티미터는 넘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부시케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온슬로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십사 내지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천 원입니다. 지금 두 포트 남아 있습니다. 라탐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피멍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모두 짱짱하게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십일 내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제이드 서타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아리엘 철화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지퍼형으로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 크기는 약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아리엘 로르 색감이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손톱이 굉장히 뾰족하게 아주 날카롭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포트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팔천 원입니다. 가시오 적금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골드아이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가득 차도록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코랄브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전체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체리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외두, 이두 이런 모습입니다. 삼천 원입니다. 삼페인입니다. 색감도 예쁘고 얼굴이 큼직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천 원입니다. 핑크 삼페인입니다. 핑크빛도 나고 보라빛도 나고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또 삼페인하고는 완전히 다른 색감이, 색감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십일 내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크림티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은 도톰하게 생겼고요. 사이즈도 꽤 좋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십 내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모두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블루드래곤 손톱이 아주 매력적인 이런 품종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루브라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지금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한 포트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고 십삼 센티미터 정도, 가로 십삼 정도 나옵니다. 육천 원입니다. 퍼플스톤입니다. 중간에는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많이 묵은둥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조로 된 이런 모습도 하나가 보이고요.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달맞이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 두, 삼 두씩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육천 원입니다. 레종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천 원입니다. 당인입니다. 잎장이 동글납작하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큼직한, 좀 더 큼직한 외두도 이렇게 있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라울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삼천 원입니다. 탑핑크입니다. 잎장이 한 엽으로 되어 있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천 원입니다. 골드젤리입니다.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옆에 자구가 달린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아주 짱짱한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천 원입니다. 하인 만다라입니다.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두로, 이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삼천 원입니다. 진입적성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론스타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두도 있고 이렇게 외두도 있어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고 웨이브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이 꽤 도톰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포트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팔천 원입니다. 시어 핑크입니다. 군생으로 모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팔천 원입니다. 블랙 아이즈. 중간에는 짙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외두로 되어 있고요. 크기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린로즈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는 크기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오션입니다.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현재 이렇게 예쁘게 현재 모습도 너무 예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색감이 지금도 예쁘게 물이 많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핑크 자라고사입니다. 핑크빛으로 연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자구를 하나씩 달고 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 외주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구 내 구 센티미터 조금 넘게 나옵니다. 삼천 원입니다. 아이시 그린입니다. 백분을 바르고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어요. 잎장이 굉장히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군생도 이렇게 있고요. 팔 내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천 원입니다. 노마드입니다. 짙은 검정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사천 원입니다. 블랙 자라고사입니다. 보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사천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